미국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올렸습니다. 시장에선 이번이 마지막 인상이라는 기대가 나오는데 파월 연준 의장은 금리 인하는 부적절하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검찰이 주가 폭락 사태의 핵심 인물인 라덕연 대표의 숨겨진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주가 조작 의혹을 받고 있는 김익래 다우키움그룹 회장은 사과하고 회장직에서 사퇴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 댓글 조작 시도가 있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이낙연 당시 후보에 유리하게 작업된 걸로 파악됐는데 캠프 측 관계자는 일고의 가치도 없는 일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어린이날인 내일 전국 대부분 지역에 강한 비바람이 불겠습니다. 제주엔 모레까지 백오십 밀리미터, 수도권엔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이 쏟아질 것으로 예보돼 부모들 사이에서는 실내시설 예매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음주 단속을 피해 도주하던 에스유브이 차량이 역주행을 벌이다 마주오던 택시를 들이받아 택시기사가 숨졌습니다. 노재팬 직격탄을 맞았던 일본 맥주가 신제품을 내놔 국내 출시와 동시에 품절 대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신라시대 미술을 대표하는 천마도 넉점이 사상 처음으로 동시 공개됐습니다.